오세훈 시장이 중앙정부에 던졌다. 65세 노인 문제. 그러니까 첫 번째로 서울시가 그 노인 인구가 있잖아요. 지하철 탑승 인구 중에서 65세 이상 노인이 처음에 5% 정도밖에 안 됐는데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고 지금 15% 넘고 있고 17% 돌파, 이대로 가면 전체 탑승 인원 중에서 20%를 돌파하는 것도 얼마 남지 않았다. 근데 그게 공짜예요. 그러면 여러분, 무임승차 인원이 점점 점점 늘어나면 적자 요인이죠. 근데 그 적자 요인에서 그러면 우리가 그걸 세금으로 땜빵을 하는 거예요. 결국은 지하철 공사가 적자가 나고, 지하철 공사가 적자가 나니까 지하철 공사가 채권을 발행하고, 그 채권을 발행했는데 그거를 돈을 벌어서 갚아야 되는데 돈 벌 가능성이 없으니까 그 채권을 다시 서울시가 대신 인수해주고, 이런 식으로 지금 이 땜빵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걸 해결책으로 요금을 올리거나 아니면 무임승차 요인이 전체 적자가 다 100% 그거 요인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많이 보면 4분의 1, 적자 요인 중에서 4분의 1 정도가 무임승차 때문이다라고 하면, 그럼 이 무임승차 연령을 높이거나 70세로 높이거나 아니면 요금을 조금이라도 내게 하거나 할인, 무임이 아니라 할인을 주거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러니까 서울시 입장에서는 뭐냐면 이걸 우리가 왜 독박을 써야 되는데 서울시 조례로 정한 것도 아니고 나라에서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이거 좀 어떻게 해줘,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서울시 입장에서는 재정으로 감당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거 오세훈 시장이 그렇게 이거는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그 대구 같은 경우엔 홍준표 시장은 65세 이상이라고, 노인은 65세 이상이라고 되어 있으니 우리는 대구에서 판단해서 65세 이상 중에서 70세로 하든 75세로 하든 우리가 판단해서 무임승차 연령은 정하겠어. 그렇게 대구는 그렇게 나왔고, 서울시는 이거는 지방자치단체에서 유권 해석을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월권행위일 수 있다. 보건복지부에서 판단을 해줘야 된다. 이거 65세 이상부터 무임인지 65세 이상이면 그중에서 지자체가 결정할 수 있는지 유권 해석을 해달라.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중앙정부의 그걸 오세훈이 윤카한테 뭐 윤 대통령한테 이걸 던졌다. 뭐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건 행정적인 절차로 봐야죠. 제가 오세훈 시장한테 뭐 좋은 얘기는 안 하는 사람인데, 근데 이것까지 행정적인 절차로 벌어지는 이것까지 대통령한테 부담을 오세훈이 엿을 먹였다 이런 식으로 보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요 정도 되는 거죠. 결과 지켜보죠. 저는 보건복지부에서 유권 해석해줘야 되는 거 맞고, 그 다음에 지자체들에서 저는 지자체들이 재량권 행사할 수 있도록 65세 이상 중에서 무임승차에 대해서는 뭐 지자체가 알아서 해라. 그리고 그런 재정에 대해서도 재정을 지원을 해주지 않을까 하면 재량권이라도 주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